이게 나왔다 생각해봐요. 너 이거 왜 했어?
간지나잖아.
멋있잖아. 그럼 한번 해봤어.
요즘 이게 대세잖아. 이럴 수가 있죠.
비흡연자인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값도 싸고.
이미 미국은 쥴이 들어오고 나서 청소년 전자담배 사용률이 20%까지 올라갔다고 봤던 것 같은데 쥴 그 제품 때문에 난리가 난 거였고.
네.
혹시 이거 영상 보셨어요?
뭐예요, 이거?
담배계 아이폰? 쥴 담배라고 하는 건데 미국 청소년들 사이에서 완전 인기란 지금 뭐 전자담배계 아이폰인데 얘가 이제 5월에 한국에 온대요. 해외 직구가 아니라 살 수 있게 된 거죠.
네네.
USB 모양인데 저희가 이제 이게 오늘 좀 전에 아니 여기 뒤에서 보다가 하나 주워 왔어요.
들고 왔어?
뭐를 보니까 이게 이런 액상 카트리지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꼽아가지고 이제 피는 형식인 거예요. 일단 모양이 되게 예쁘다고 합니다. 미국스럽게. 이게 10대 청소년들이 이제 약간 인싸템. 안 그래도 이제 전자담배 때문에 청소년 흡연율이 약간은 올라갔다는 통계가 있어요. 이제 이게 나오게 되면은 짐작할 수 없을 만큼 우려가 되는 상황인 거죠.
처음 전자담배가 한국으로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뭐 청소년의 흡연율이 대폭 증가할까?
네. 담배 자체가 이제 어쨌든 유해한 거고 자기 기호에 맞게 피해야 되는 건데 인스타 이런 유튜브 스타들이 나와서 쥴링 이러면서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네네. 네네.
나도 줄링해. 어느 순간 샵 쥴링, 나 샵 인싸, 문화적으로 이제 이게 유행이 될 거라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제가 금연학회 쪽에 하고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
네네.
지난주에 미국 FDA가 이제 이 전자담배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하겠다라고 하는 발표를 또 했고, 한국에서도 그냥 가만히 지켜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고, 현재 그 제품이 들어오는 거 우리가 법적으로 막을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대신에 이제 그 제품들에 대해서 불법적으로 뭐 마케팅되는 부분이라든지 청소년을 타겟팅 한다라든지 광고를 해서는 안 되는 곳에서 광고를 한다라든지 뭐 면밀하게 감시를 해야 되지 않겠냐 뭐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도 뭔가 자제하거나 이런 게 없으면은 안 피던 사람들도 피고 싶을 거라는 거지.
네.
오하나가 어느 순간 나 한번 펴봤어 이런 말 하고 있으면 얼마나 소름이야.
그러니까, 어, 어. <laughs> 나는 그럴 일 없어. 죄송한데, 맞는 것도 싫어하고 피는 것도 저는 싫기 때문에
무슨 맛이지? 망고 뭐 향이 있다는데? 궁금하지 않아요?
그냥 난 망고 젤리를 먹고 딸기 사탕을 먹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청소년들을 더 규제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드는 게 더 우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냥 하시면 돼요. 네.
그 담배가 들어오는 거에 있어서는 반대한다는 건 아니에요.
담배는 찬성이다. 저도 담배 들어오는 거 시장 경제인데 들어와야죠. 차라리 청소년들한테 일반 담배는 너네 펴 올려.
어?
그러니까 그걸 합법으로 만들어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정도로 걔네들한테 인센티브를 주지 않으면은 이 쥴링 이거 못 막을 거라는 거죠.
아니지, 아니지. 나는 규제도 반대고 지금 이런 그런 방식도 반대인 게 담배가 청소년들한테 더 안 좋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식으로 설득을 해왔는데 쥴 같은 경우에 니코틴까지 낮췄단 말이야.
그쵸. 음.
네.
네.
그럼에도 안 좋은 부분을 애들한테 설파를 해야지.
컴퓨터, 야, 너 안 좋아. 5시간만 하지 마. 1시간만 일어나. 아무리 경고 문구 나오고 해골 마크 있어도 안 돼요.
못해. 안 돼, 안 돼. 응, 응.
아니야. 근데
더 재밌는 거 알려줘야지.
그러면 쥴 말고 <laughs>
<laughs> 다른 거를.
VR로 담배를 핀다든지. 뭐 이제, 그러니까, 내 뇌로 보면은 피고 있는 느낌인 거지.
헐, 진짜? 어, 그럴 수 있죠. <laughs> 어.
그치, 애들이 피우는 이유는 멋있고 싶어 하는 거니까.
흡연실에서. 멋있고 싶은 거니까 이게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금연학회 쪽에서도 지금 이제 굉장히 머리를 많이 쓰고 있고, 최대한 그러니까 이런 영상 자체도 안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답이라는 거죠.
음. 음. 아, 그런 거는 안 돼요? 차라리 그러면 그 디자인에 니코틴 자체를 빵으로 만들어가지고 청소년들을 위한 모양으로.
무알콜 맥주처럼
아, 뭐 약간 그런 거지. 그런 거.
무니코틴? 무니코틴?
네네네네.
있어요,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안 돼요? 그거는 청소년들.
정보를 최대한 많이 제공해주고 선택은 결국에는 하셔야 되는 거죠.
네. 여러분들의 몫이고. 그리고 청소년들 못 피게 규제 진짜 단단하게 해주셔야 되고. 이걸.
네.
대신에 우리 그거 약속 하나만 합시다. 쥴이 만약에 한국에 출시되면 그거를 각자 연구해서 단점을 꼽아오기.
네네.
그래서 단점을 꼭
알겠습니다.
네.
꼽아주세요.